황석어 조림용하고 젓갈용 판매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저희가 수출로 나가는 어, 황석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손도 가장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 재구매도 많고요. 황석어 지금 이 시기가 가장 맛있습니다. 가장 맛있을 때 황석어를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갑오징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고요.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갑오징어가 어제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갑오징어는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알이 빠지면서 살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미리 원하신 분들은 갑오징어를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돔, 참돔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어, 참돔 원하신 분들 참돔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이고요. 참돔 원하신 분들 꼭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하잖아요. 오월 달에는 병어를 꼭 드셔야 됩니다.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병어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는 사시미 병어의 모습이고요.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십 미, 삼십 미, 이십 미, 십 미까지 있고요. 보시라면은 삼십 미 병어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삼십 미 병어는 고, 기름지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왜냐면 이 시기가 가장 맛있을 시기입니다. 병어를 저장하시면 아실 거예요. 이 시기에 저장하는 병어는 맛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이제 이십 미 병어인데요. 어, 병어가 굉장히 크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수용으로나 아주 큼직큼직한 병어를 원하신 분들 이십 미 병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병어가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이십 미 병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가장 큰 병어의 모습입니다. 한 상자에 열 마리씩 들어가는 십 미 병어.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굉장히 큽니다. 한 상자에 열 마리씩 들어가는 십 미 병어. 이십 미 병어하고 십 미 병어하고 사이즈 편차가 있습니다. 당연히 제일 큰 건 십 미 병어고요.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삼미 왕특대 갖고 왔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오늘 오미 특대 먹갈치하고 삼미 왕특대 갈치 가지고 왔고요. 목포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고요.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목포 먹갈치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 많으시잖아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 황석어 젓갈용입니다. 젓갈용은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요. 황석어가 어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내일도 판장의 모습을 봐야 되는데요. 황석어 젓갈용의 모습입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를 젓갈용이라는데요. 작은 사이즈 젓갈용입니다.